야, 슈퍼카 진짜 지하철이 개불편해. 개극혐이야. 내가 알아. 한국 가봤거든. 아니, 저 새끼는 뭔 미로를 만들고 있어.
어디지
아니 어디야?
산은 가지 말자고 이놈아. 어디 갔어 얘? 야, 어디로? 아, 저기 있네? 야, 빨간색이라 잘 뛴다.
야, 어디 가냐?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여기 4년이라서 잘 가요.
왜 어디가? 어디 가냐? 아우 진짜. 아우 진짜.
안돼, 잠깐만! 엔진이 뒤에 있다. 괜찮아, 엔진 뒤에 있단 말이야. 야, 문 열렸는데 살았다.
뭐야, 여긴 어디야? 어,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?
야, <laughs> 야.
헐, 헐. 와.
야, 심지어 난 시민 따라와. <laughs> 시민 시비 걸었더니.
어디 가냐 너?
시민한테 도망가고, 너는 나한테 죽고.
너 개인 행동하지 마.
야, 너 때문에 장사꾼 다 죽였다.
아니 개새끼야, 개인 행동하지 말라니까.
야, 빨간색이라 잘 뛴다. <laughs> 빨간색이라 잘 뛴다.
아니 슈퍼를 가까이 뛰잖아 이러면.
다시 살았어, 여기.
아, 씨발, 봐.
아, 개더럽네.
그러니까 여기
어디 가냐? 아이고 못 가다 뭔가 어디 가냐?
터널 갈 때는 이렇게 하면, 야, 너 어디가?
야야야.
어디가? 어디가?
오면 살려, 오면 살려.
짜란! 내가 뛰쳐.
아이고 어디 가냐?
빵! <laughs>
야, 저 사망했어.
아니
아, 뭐하냐?
와, 파밍하고 안 돼.
너 그대로 군사기지 하면 뒤진다? 그러고 보니.
야, 진짜 너.
근데 군사기지였네? 산에 올라가지 말랬지.
아니다. 야, 아니야, 나 노트.
야, 어디까지 가냐?
네.
어디 가냐?
근데 거기 못 올라가.
아우 진짜.
야,
핫들, 핫들.
어머.
나 버려, 노트를 다 버렸어. AK 띄워진 상태.
어디 가냐?
와, 뽀뽀하는 거 봐.
으쌰. 이거 편하네.
다른 사막은 어이 저기다.
아, 비비 그만하자, 씨.
아, 야, 왜 이렇게 배율이 없냐?
잠깐만, 저 경찰이요.
홀로 하나만 써라.
잘못했습니다. 아유.
노트 하나만 써라, 제발. 아파트까지 다시 가야 되잖아, 그러면.
야, 올라가면 후회할 거야. 나도 올라가겠는데? 됐다. 야, 심지어 이제 외국인 왔어.
아이고 어디
이쪽으로 간 것 같은데?
죄송합니다. 너야, 범인. 아이고. 아, 내 말 맞지?
어? 노트다, 노트다.
왜 또?
여러 개 끌고 간다.
전세 때문에.
나 왜 또 산이야?
아니, 내 차 왜 또 쳤어요? 아, 내가 사망한 거야. 퇴근아.
아,
야.
야, 너.
야, 쟤 올라간다, 야.
안녕하세요.
여기도 망신.
아, 아니, 죽여.
아이고.
아,
아, 어디 가냐?
들어가요,
어디가?
저기요, 잘못했어요.
불러봐.
저기요, 아,
아, 뭐하냐? 아유, 진짜.
저기요, 잘못했어요.
안 바뀌었다. 안 바뀌, 안 바뀌.
아,
그렇지, 나이스.
아이고, 형 어디 있는 거야, 도대체?
다 쳤다. 차 존나 쳤다.
아우, 진짜 너.
어디 계세요?
맞다. 조심해라.
고마워요.
금방이다.
고마워요, 외국인.
말먹어!
와, 외국인이 나 여기 밑으로 내려줬는데.
아, 차 다른 데가 금방이야.
야, 외국인이 못 따라가는 것 같은데?
아, 로터스 어떻게 쫓아가는 거야? 말이 인정?
야, 그만 좀 쫓아와.
그러면서 해.
뭐야?
외국인만 저를 쫓아가면.
굉장히 가보자. 이쪽으로 가보자. 인정?
아, 잘못했어요.
다 보여.
도망갔네?
저 새끼 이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 아니야? 저 새끼 내가.
야, 내 친구 그냥 죽여.
이게 가야 돼.
그니까.
어야, 씨!
뭐야?